마음을 비우면 보이는 것들 중에서 비움의 지혜. 연잎은 감당할 만큼만 빗방울을 씻고 그 이상이 되면 미련 없이 비워버린다고 합니다. 그것이 연약한 연꽃이 한결같이 단아한 자태를 유지하는 비결일 것입니다. 비우면 가벼워지고 비운 만큼 충만해집니다. 우리도 자신이 감당할 만큼만 갖고 나머지는 기꺼이 주위와 나누며 살아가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늘 맑고 단정하게 오래오래 평온하게 지내면 좋겠습니다.